사소한 내 삶에 스며들어와 그 사랑 함께 하시네. 주의 나라 내게 보여주시니 내 삶이 예배가 되네.
사소한 하루 예배가 되다. 청년일상.
말씀과 함께하는 청년일상 팔월 이십일 금요일 본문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광성교회 청년 여러분, 좋은 아침인데요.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수고하고 애쓰신 모든 여러분들의 삶을 격려하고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 더 수고하고 애쓰시면 또 즐거운 주말도 맞이할 수 있게 되는데요. 금요일 아침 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편 본문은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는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크게 세 가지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첫째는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세계의 모든 질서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뿌린 대로 결실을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 모든 모습은 하나님께서만 가지고 있는 속성으로 우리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시편 기자의 이 세 가지의 고백을 종합해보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영역보다 훨씬 크고 권능이 있으시며 위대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 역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있다라는 착각을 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담 이래 모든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의 본성이요, 하나님께서 가장 가슴 아파하시는 우리의 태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서 높임을 받으시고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긴 터널은 사실은 우리 인간의 교만에서 출발한 일이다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이 세계와 생태계를 우리가 바르게 돌보지 못하고 마치 우리의 것인 양, 우리가 주인인 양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의 뜻대로 마음대로 하며 살아온 결과로 맞이한 것이다 라는 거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가 가지고 있는 뿌리 깊은 교만에 대한 경고를 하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인간의 가장 큰 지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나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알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겸손하게 행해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나의 삶의 자리에 주인됨을 인정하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광성 청년 여러분들의 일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과 함께 좋은 하루 시작하시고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한 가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되는 영역이 있다면 그것을 놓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정말 하나님의 영역을 인정하고 겸손해야 되는 부분, 시간에 대한 것, 물질에 대한 것, 또 인간관계에 대한 것, 나의 재능과 은사에 대한 것, 나의 미래에 대한 것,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내가 더 인정해야 되는 그 부분을 놓고 이 시간 한 가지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것을 잊을 때마다 우리가 교만하고 방자하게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인정하며 피조물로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청년의 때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의 주권을 내어드리며 겸손하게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